우리 쌀이 눈부시네요. 왜 거기 있어요? 아, 하얗다. 거기 따뜻하게 좋아요? 햇빛 쬐고. 아이고, 우리 쌀이 이쁘네. 쌀아. 쌀. 쌀아. 여기서 부르는데 어디 보는 거야? 쌀. 쌀아.
또리.
쌀아.
우리 쌀이가 이런 이렇게 애교가 있었나? 응? 우리 쌀이가
어, 땡깡이 또 왔다 와. 질투해가 쌀이만 보니까.
밑 밑에 밑에 바우도 왔어요.
응, 질투해가지고.
응.
아, 이쁘다. 쌀. 귀엽다. 쌀아. 희한하게 생겼다.
아니 좀 잘생기지 않았어요, 쌀이?
많이 잘생겨졌다.
응, 진짜 완전 많이 잘생겨졌지. 바우야, 아니 바우야, 니 좀 거기서 자지 그래 너 계속.
응.
아 진짜. 아 무슨 내 무릎이 뭐 애들 무슨 방석이가. 아 미치겠다 진짜.
다 올라왔다.
응.
지도 안 는단다.
아 이놈의 인기란. 아 참, 진짜.
쌀이 내려간다.
아, 쌀이가 내려간다. 음, 이놈의 인기란 사그라들지를 않네. 아, 어, 쌀아. 아유, 우리 쌀이. 야, 아, 야, 진짜 콧물 테러 진짜 장난 아니야. 나 진짜 물티슈 하나만 좀 주실래요? 이거 삐집고 들어와갖고 있잖아요. 결국에 쌀이 자리를 어 그거 한다. 와, 진짜 독한 놈이야, 독한 놈이야 이거. 와, 일로 와봐라. 콧.
할 수 없이 나온다. 쌀.
아유, 어이구, 아우야.
어디 가노? 어디가?
아유,
다시 간다.
쌀아. 아유,
미련을 못 버리고. 많이 컸다.
많이 컸지, 쌀이.
음, 진짜 작았는데.
엄청 컸는, 컸죠, 지금.
음,
어, 다행이다. 그래도 우리 쌀이는 건강해서.
음, 잘 컸어.
어, 잘 커줘서 진짜 다행이다. 우리 쌀이. 아, 이놈의 인기는 근데 사그라들 줄을 모르네. 아, 진짜 인간 방석도 아니고 내가 오면은 와, 태양이 태양이가 지금 바우한테 밀려가지고 안 오지요. 지금 못 오지. 어? 경호도 지금 바우한테 밀려가 못 오고 있잖아. 어.
웃긴다. 저렇게 애교가 많았어? 진짜 웃긴다. 아, 귀엽다.
아이고.
너무 좋단다.